오늘은 사무엘하 12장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제목은 당신이 그 사람이라. 12절부터 15절까지 읽겠습니다. 너는 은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에 이 일을 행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으니 당신이 낳은 아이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고 나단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2대 왕으로 세운 다윗이 승승장구하던 전쟁에 나가지 않고 그의 왕궁에 있다가 이웃집에서 목욕하던 밧세바를 간음하고 간음한 것을 들키지 않으려고 밧세바의 남편이자 충성스런 우리아를 전장에 보내 죽게 했습니다. 죄는 결코 사람을 가만 놔두지 않습니다. 죄의 발을 들여놓으면 반드시 죄는 죄를 낳아 결국 죄의 구렁텅이로 끌고 가버립니다. 죄의 끝에는 지옥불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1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나단을 다윗에게 심방 보내십니다. 그리고 부자와 가난한 자의 비유로 다윗의 죄를 지적합니다. 양과 소가 많은 부자가 있고 암양 새끼 하나뿐인 가난한 자가 있다. 가난한 자가 자기 하나뿐인 양을 얼마나 귀하게 여겼든지 자기 딸처럼 여겼다. 그런데 손님이 부자에게 왔는데 부자가 자기 양이나 소를 잡지 않고 가난한 자의 양을 잡았다. 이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러자 다윗이 화를 내면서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는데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것이다. 죽일 뿐 아니라 양 새끼를 4배나 갚아줘야 한다. 그러자 7절에 나단이 아주 단호하게 다윗을 지적합니다. 당신이 그 사람이다. 9절 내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겼다. 10절 내가 여호와 하나님 나를 업신여겼다. 11절 다윗이 감당해야 될 벌을 알려주시는데 다윗의 아내가 백주에 내 이웃사람과 동침하게 될 것이다. 12절에 너는 은밀히 행했지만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의 이 일을 행할 것이다. 이런 다윗을 책망하고 다윗에게 하나님의 저주를 퍼붓는 나단도 참으로 대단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니 가감없이 담대하게 전달하는 것이 당연한 일이지만 아무리 당연한 일이라 할지라도 다윗이 누구입니까? 이스라엘의 왕입니다. 지금 얼마나 승승장구하고 있습니까? 세상에 다윗같이 위세가 등등한 사람도 없을 것인데 그 다윗 앞에서 눈동자 하나 깜짝하지 않고 책망하고 있습니다.
선지자의 바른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전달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자의로 해석하지 말고, 사람에 따라 다른 말 하지 말고, 눈동자 하나 흔들리지 말고 말씀하신 그대로를 전달해야 합니다. 이 사명이 오늘날 목회자들에게도 동일하게 있습니다. 목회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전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말씀을 전달하는 나단도 대단하지만 이 나단의 추상 같은 책망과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듣는 다윗의 반응도 놀랍습니다. 13절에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단 한마디도 자기 변명이 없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죄의 본질을 알고 있습니다. 밧세바를 범한 것은 드러난 현상이고 우리아를 죽게 한 것도 드러난 현상이고 더 깊이 이 죄의 근본 원인은 여호와 하나님께 죄를 지은 것이라는 것이죠. 죄의 뿌리를 이사야 14장에서 정확하게 알려줍니다. 12절부터 14절까지 너 하나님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하나님보다 높아지려는 것이 죄의 뿌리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죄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과 똑같이 되고 싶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보다 더한 능력을 갖고 싶고 하나님보다 더 영광을 받고 싶은 것이 죄의 뿌리입니다. 다윗의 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인간 세상의 질서, 남자와 여자의 질서, 아내와 남편의 질서, 임금과 신하의 질서를 깨뜨리면서 자기가 하나님보다 더 우월한 존재라는 것을 드러내고 싶은 인간 마음의 밑바닥에 있는 그 죄의 본질을 마귀가 끄집어낸 것이고 그것에 속아 넘어간 것이 다윗의 죄의 본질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다윗의 대단함도 발견됩니다. 다윗이 자신의 죄를 고백한 것은 단순하게 밧세바를 범한 것이 죄가 아니라 우리아를 죽인 죄가 아니라 그 죄의 본질을 깨닫고는 자신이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13절에 다윗이 자신의 죄의 근본을 깨닫고 죄를 인정하자 하나님의 용서의 은혜가 바로 임합니다. 13절 하반절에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그러나 이 일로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되었고 지금 밧세바가 임신한 그 아이는 죽게 될 것이다. 그리고 15절 나단이 집으로 돌아갑니다. 나단이 할 일을 다 했으니 돌아가는 것이죠. 하나님이 믿는 자들에게 고난과 고통을 주시는 이유는 매우 간단합니다. 죄를 깨닫게 하려는 것이죠.
죄를 깨닫지 못하니 고통이 길어지는 것입니다. 죄의 원인과 근본을 빨리 깨달아 알아야 고통의 터널이 짧아지는데, 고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그 원인을 찾지 못하고 그 원인을 밖에서 찾고 그 원인을 드러나는 열매와 결과에서만 찾으려니 고통이 길어지는 것입니다. 문제는 그 고통이 고통인 줄 모르고 있다는 것이 큰일입니다. 이런 현상을 로마서에서는 내버려 두심의 현상이라고 하죠. 로마서 1장 24절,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으니. 로마서 1장 28절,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그러므로 성도는 늘 하나님 앞에서 내 영혼의 양심이 딱딱하게 굳지 않도록, 늘 영혼이 신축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늘 마음을 잘 보살펴야 합니다. 말씀 앞에 있는 그대로 정직하게 나아가십시오. 하나님이 나를 다스릴 수 있도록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십시오. 작다고 무시하지 말고 작은 일부터 순종하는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그것이 성도의 마음을 지키는 첫 걸음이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보다 높아지려는 죄의 본성이 나에게 여전히 있음을 고백합니다. 교회 안에서 목회자라고 리더라고 뭔가 조금 더 안다고 사람들보다 높아지려는 욕망, 다른 사람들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욕망, 그것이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려는 죄의 욕망과 연결된다는 것을 기억하고 늘 겸손의 자리에 있게 하시고, 그러므로 더욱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단단히 붙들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